안녕하세요. 트렌드쇼퍼의 한지혜입니다. 네, 지난번 녹화에 이어서 어느새 두 번째 만남인데요. 다들 첫 회 반응이 어떠셨어요?
저는 주변에서 연락 진짜 많이 받았어요. 그거 정말 좋은지 써보니까 어떤지 되게 관심이 많더라고요.
저도 매회 하면서 느끼고 있습니다. 그런데 오늘 좀 스튜디오 분위기가 좀 다른 것 같은데 뭔가 우리가 처- 평소보다 좀 더 고급스러워진 <laughs> 느낌이랄까?
아!
아닌가요?
그리고 소파가 좀 바, 바뀌었는데요?
그러니까요.
그죠?
네.
아, 그, 어, 그렇구나.
일단, 일단 여기 테이블도 바뀌었고
네.
어?
맞아, 카페.
뭔가 우리가 사용하던 건 뭔가 무난한 하얀색 컬러였던 것 같긴 한데
맞아요.
진짜 두 분 눈썰미가 너무너무 좋으시네요.
네.
우리 스튜디오 가구가 좀 바뀌었어요. 인테리어 앱인 오늘의 집에서 가구 브랜드 레이어라는 브랜드를 만들었는데요. 그 레이어에서 나온 가구들이에요.
아, 진짜요?
아, 진짜요?
오늘의 집 좋지.
아, 이 소파가 페이브 가죽 소파래요.
저도 애용합니다.
황소 가죽을 조각내지 않고 통으로 그대로 사용했다고 해요.
어머.
음.
어?
소파는 이렇게 가죽이 사실 진짜 중요한데 조각낸 가죽을 짜집기한 소파랑 차원이 다르다고 볼 수 있는 고급 소파죠.
맞아요.
오.
저는 이 쿠션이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확실히 앉아봤을 때 지난번하고 좀 다른 게 우리가 녹화 길게 하거나 하면 피곤한데 어?
맞아요.
이렇게 좀 기대서 이렇게 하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요?
그리고 아까 보니까 이 페이브 리버서블 선반도 너무 모던하고 깔끔한 게 보니까 앞뒤 컬러가 다르더라고요. 이렇게 보니까 뭔가 원하는 분위기에 따라서 그냥 이렇게 바꿔서 쓸 수 있을 것 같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.
그러니까요. 음. 그럼 이게 보시면 저 뒤에 사 단짜리랑 지금 옆에 이 단짜리가 있는 거잖아요. 저렇게 안 보이는 곳에는 뭔가 숨기고 싶은 거 넣어놔도 되고, 그러니까 보이는 곳에는 예쁜 우리가 소, 소품 같은 거 있잖아요. 그런 인테리어적으로 보이고 싶어하는 걸 내놓으면 될 것 같아요.
맞아요.
음.
여기 바로 이 앞에 있는 이 페이브의 스퀘어 테이블도 있는데 이렇게 선반처럼 오픈 수납과 이렇게 히든 수납이 이렇게 나뉘어 있어가지고 네 개의 면을 모두 모두 사용할 수 있어서 정말 여러모로 화-, 활용도가 너무너무 높은 제품이에요.
어,
저는 이 페이브 스틸 사이드 테이블도 너무 감각적이고 예쁜 것 같아요.
맞아요.
소재가 스틸인데 뭔가 따뜻한 느낌이 나고 침대 옆에 둬도 딱이겠어요.
맞아요. 아, 역시 감성을 알아주는 오늘의 집에서 만든 가구들이라서 그런지 다들 한감성하네요, 정말. <laughs> 특히 전 이 소파 예쁘고 편해서 오늘 녹화 좀 활기차게 달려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그러니까요.
음, 좋아요.
맞습니다. 다들 정말 마음에 들어 하셔서 다행이에요. 그럼 우리 영지 씨 말처럼 우리 새 가구와 함께 <laughs> 오늘 하루 열심히 한번 달려볼까요?
좋습니다.
편하다.